오늘 고린도전서 13장 5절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물론 앞에 주어는 앞에 나와 있죠. 그 앞에 절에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무례란 말은 예의가 없단 말이죠. 이 현대인의 성경은 좀 더 실감나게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버릇없이 행동하지 않는다. 버릇없이 행동하지 않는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윗사람에 대해서는 뭐 연령에 있어서 연장자, 또 뭐 선배 또는 상급자, 또 부모 등등 위에 사람에 대해서는 우리가 높여야 합니다. 아랫사람에 대해서는 물론 존중해야 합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 예의를 지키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은혜를 베푼 것에 대해서 그걸 잊지 않고 또 감사하는 것, 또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이 모든 것들, 그것이 바로 예의를 지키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우리가 인격을 가진 존재로서 존중해야 합니다. 물론 상대방이 못마땅할 수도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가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인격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가 나보다 나이가 적든, 나보다 배운 게 부족하든, 나보다 지위가 낮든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모든 인간은 그 나름의 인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방을 존중해야 합니다. 존중한다고 하는 것은 상대방을 길들이려고 하고 상대방을 지배하려고 하고 간섭하고 개입하려고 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진지하게 생각하고 삼가야 할 것입니다. 버릇없는, 더 속된 말로 버르장머리 없는, 버릇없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버릇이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 모르겠어요. 충청도 출신이라 그런지 몰라도 이 예의를 안 지키는 버릇없는 그런 모습을 보면 진짜 좀 받아들이기가 <laughs> 어려워요. 제가 전에 그 80년대에 그 교사로 있을 때 그 어떤 교원단체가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거기서 주장하는 것들이 참 그럴듯해요. 나름대로 일리가 있고 괜찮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약간 동조를 했는데 저는 그 단체의 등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무례하게 행하는 거예요. 이 교장, 교감 선생님에 대해서 훨씬 선배이고 또 연장자이잖아요. 그리고 상급자이잖아요. 그러면 이 교장, 교감 선생님이 잘못된 그 생각을 가지고 잘못된 말을 하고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부모가 잘못된 행동할 수 있습니다. 학생 입장에서 선생님이 잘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 자녀로서 또는 학생으로서 또는 하급자로서 예의를 지켜서 공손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이러이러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공손하게 좀 그 상대방의 어떤 잘못된 것들을 이렇게 좀 깨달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설득을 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버르장머리 없이 그냥 마구 그냥 교장 뭐 당신이 말해 어쩌고 막 이러고 말 막 그냥 말을 깔고 말이죠. 이런 식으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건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 단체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말을 옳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옳게 해도 기분 나쁘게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의를 지키지 않고 버릇없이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건 이제 잘못된 거죠. 예. 우리가 상대방을 사랑한다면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무례히 행한다는 이야기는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지 않는 것이고 상대방을 미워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
특별히 우리는 이런 오해를 합니다. 이 사랑하면 예의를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청춘 남녀들이 이렇게 만나가지고 교제할 때는 예의를 지키다가 나중에 결혼하면 예의를 안 지키는, 그래서 함부로 대하는, 버릇없이 무례하게 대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가까운 사이이기 때문에 자기 어떤 그 진실 이런 걸 막 감추고 또 이렇게 연극을 하고 쇼하고 그럴 필요는 없겠죠. 자기하고 친하지도 않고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쇼도 할 수 있고 연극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나하고 아주 가깝고 나를 잘 아는데 그걸 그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무례히 행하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방구를 튼 사이냐 뭐 그런 <laughs> 이야기도 하잖아요. 그죠? <laughs> 이 청춘 남녀들을 만날 때든 뭐 이 낯설은 사람들이 만날 때는 이 뭐 그렇게든지 참아가지고 하잖아요. 그죠? 안 끼려고 방귀를. 근데 가까우면 그냥 끼잖아요. 근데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방구를 튼 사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도 그냥 함부로 하면 안 되죠. 그렇잖아요? 예, 모든 게 그렇습니다. 예, 전 그 남자들은 화장을 별로 안 하는데 그 여성들은 화장을 많이 하잖아요. 요즘 마스크를 끼워서 뭐 잘 안 하기, 뭐 별로 이렇게 신경 안 쓰고 뭐 눈 쪽만 이렇게 뭐 신경 쓴다는 <laughs> 얘기도 있는데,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밖에 나갈 때는 그 낯선 사람들 만날 때는 막 얼굴 화장도 잘하고 또 잘 차려입고 이렇게 나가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가정에서는, 예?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것처럼 <laughs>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남편에 대한, 아내에 대한, 또 부모에 대한, 자녀에 대한 예의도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가까운 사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해하고 터놓을 수 있지만 그래도 최소한 이 정도는 아니지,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그죠? 사랑한다면 남편이기 때문에, 아내이기 때문에, 부모이기 때문에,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터놓을 수 있고 자기의 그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고 이렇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우리가 지켜야 될 그런 예의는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성경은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다. 버릇없이 행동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더욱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물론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예의를 지키지 않아도 된다. 물론 그런 뜻은 아닙니다. 모르는 사람들한테도 예의를 지켜야 되지만 가까운 사람들에게도 예의를 지켜야 되고, 또 모르는 사람, 거리가 먼 사람은 뭐 나하고 별 이해관계가 얽혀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까운 사람일수록 나와 이해관계가 얽혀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욱 우리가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이 예의를 지키지 않으면, 예의를 지켜야 되면 그 사랑이 오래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예의를 지키지 않으면, 버릇 없이 행동하게 되면 이게 그것이 하나씩 하나씩 이게 쌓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상대방에 대한 사랑이 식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자기들이 가진 지식이나 또 받은 은사를 가지고 또 자기들이 어떤 계파에 속했느냐를 가지고 서로 자랑하고 경쟁하고 그리고 지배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례히 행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앞에 여러 가지 이야기했지만 이것이 이제 가장 초점되는 이야기죠. 서로 자랑하고 또 경쟁하고 또 상대방을 지배하려고 그러면 무례하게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 대선 얘기가 제가 얘기를 자꾸 이제 하는데 뭐 이해하는 게 쉬울 것 같아서 대선 정국이니까 이 후보들이 서로 이렇게 토론을 하잖아요. 그죠? 토론회도 하고 뭐 SNS에 글도 올리고 그러는데 어떻게 합니까? 무례한 말을 막 하잖아요. 그죠? 무례한 말을 막 합니다. 우리가 봐도 기분이 좀 좋지 않은데 상대방은 어떨까? 상대방은 뭐 막말을 막 하잖아요. 그 무례한 거잖아요. 기분이 얼마나 상할까? 그래서 상대방에서 또 이제 막 막말을 하잖아요. 그리고 그거 가지고 뭐 이 명예훼손이 뭐 어쩌고 뭐 그런 이야기까지 하고 뭐 고소고발을 하느니 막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좀 실망스럽습니다. 이 대통령 되겠다는 사람들이 저 정도밖에 안 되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근데 이제 왜 그렇게 되냐면 이 자기가 대통령이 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를 내세울 수밖에 없잖아요. 또 다른 후보하고 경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다고 하는 거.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 자꾸 하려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무례하게 이제 가는 거잖아요. 무례히 행하다 보면 서로 미워하고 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미워하고 또 자기하고 라이벌이기 때문에 무례히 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례히 행함으로 그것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그렇습니다. 물론 정치하는 사람들 보면 저렇게 막 서로 못 잡아먹어서 뭐 그냥 안달이라는 것 같이 그렇게 뭐 무례히 행하고 그냥 공격을 하고 그러면서도 나중에 또 자기 정치적인 계산이 또 맞아떨어지면 또 손잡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그죠? <laughs> 예, 그게 세상 사람들입니다. 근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무례히 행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아무리 가깝고 또 친하고 또 사랑하는 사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최소한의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건 사랑하지 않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사랑한다고 하더라도 그 사랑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같은 교회 성도들, 고린도 교회 성도들 물론이고 같은 교회 성도들이든 또 같은 가족이든지 간에 우리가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한다면 무례히 행치 않아야 합니다. 자기 생각, 자기 편리, 자기 이익, 자기 원하는 것, 그걸 자꾸 상대방에게 요구하고 그렇지 않다고 간섭하고 또 시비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서로 미워할 수도 있고 등을 돌릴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사랑한다면 무례히 행치 않아야 합니다. 이제 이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자기의 이익을 구치 아니하며.
우리의 본성은, 인간의 본성은 자기 중심입니다. 자기 중심, 자기 유익. 그렇잖아요. 모든 판단의 기준이, 인간들의 판단 기준이, 인간 본성에 의한 인간 판단의 기준은 나한테 얼마나 이득이 되는가, 그죠? 내가 얼마나 편한가, 나한테 얼마나 도움이 되는가, 나한테 얼마나 기쁨, 즐거움이 되는가, 그거잖아요. 그죠? 그 모든 걸 그런 식으로 판단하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인간이에요. 보통 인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아주 번개처럼 빠른 속도로 계산합니다. 그건 본능적이에요. 모든 일이 모든 일. 모든 일. 뭐 제가 그런 이야기 했는데, 예를 들어서 애경사 뭐 이런데, 예? 찾아가고 또는 이 뭐 경조사비 이런 거 이렇게 하는 것도 다 번개같이 계산합니다. 예. 그리고 <laughs> 이 받은 거는 다 장부에 기록해 놓고 보관하면서 <laughs> 봅니다. 그래서 <laughs> 거기에 맞춰가지고 하죠. 그리고 내가 누구한테 했는데 얼마 했는데 그보다 적게 하면 섭섭하더라고요. 그죠? 내가 한 것보다 많이 하면 좀 황송하고, 그 다음에 기회 있으면 이제 <laughs> 그대로 갚으려고 하고, 이게 이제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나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가, 나를 얼마나 편하게 편리하게 하는가, 내가 나에게 얼마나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가, 그런 것을 가지고 자꾸 계산한다면, 따진다면 그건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값비싼 나드 향유를 그 통째로 그 병을 깨어서 예수님께 붓잖아요. 근데 가룟 유다가 번개같이 계산하잖아요. 이거 팔면 300데나리온이나 될 텐데, 그걸 갖다 한 번에 통째로 깨가지고, 아유 저런.
근데 마리아는 그런 계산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통째로 부었어요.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게 사랑이잖아요. 사랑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계산하면 벌써 좀 그래요. 가룟 유다는 계산하잖아요. 물론 명분은 있어요. 명분은 계산하는데 명분은 항상 좋은 명분을 내세워요. 가룟 유다가 내세웠던 명분이 뭡니까? 아, 이걸 그런 데 쓰면 어떻게 이걸 300데나리온 정도 되는 것인데 그걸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 구제하면 얼마나 좋아. 이렇게 명분은 그럴듯한데 성경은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가룟 유다가 이 12제자가 있었는데 가룟 유다가 회계였어요. 회계. 예? 그러니까 글쎄 예수님과 그 12제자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의 그 모임에서는 어떤 활동을 하고 그러다 보면은 그 재정 지출을 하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그 맡아서 하는 사람이 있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좀 문제가 생기잖아요. 가룟 유다가 어떻게 합니까? 그 돈을 조금씩 떼서 자기 거로 삼는 거잖아요. 그래서 300데나리온 정도 팔아가지고 딱 하면 거기서 얼마 자기가 챙길 계산을 하고 그러는 거잖아요. 제가 그 직장생활 하면서 보니까 일마다 그러더라고. 일마다 다들 그러더라고. 아, 진짜 그냥 그 선심 쓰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보니까. 아, 윤 부장님, 내가 그 저기 관광버스 그거 알아봐 줄까? 이 감사하죠. 알아봐 주세요. 아, 보니까 나중에 자기 또 이렇게 딱 챙기는 게 있더라고. 다 그런 식이에요. 실망스럽죠. 나를 사랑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계산하면 그런 거잖아요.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는가 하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본성적인 것이 아닙니다. 본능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물론 아가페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랑은 본능적인 게 아니에요. 그 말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진심으로 사랑을 하려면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기 유익, 자기 편한 것, 자기 기쁨, 즐거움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거, 무슨 재미로 사십니까도 보면 아주 자주 나오는 이야기죠. 물론 또 학위 논문도 썼는데 자기를 부인하는 거죠. 자기를 부인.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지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필요에 대해서, 자신의 유익에 대해서 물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거 자체가 뭐 잘못된 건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그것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가정, 우리 가족에게, 또 우리 교회에, 또 나에게 얼마나 유익이 될까? 이런 거 우리가 계산 안 하고 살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러나 우리가 누구를 사랑한다면 이 계산적인 것을 뛰어넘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아까 경조사 무슨 그 경조사비 같은 것도 말씀드렸지만 이 상대방을 사랑하니까 내가 지금 생활비가 어느 정도 들어가고 내 수입이 얼만데 그런 거 전혀 계산 없이 이번 달에 내가 쓸 돈이 어느 정도인데 뭐 이런 거 계산 없이 그냥 있는 거 통째로 딱 갖다가 이렇게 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너무 지나치게 따지는 건 곤란해요. 전 이제 어느 교회 목사님이 저보다 10살 이상 젊은 목사님인데 그 저희 딸 결혼식 때 이 20만 원을 부조를 했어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대개 이제 목사님들 뭐 교회 그 형편이 좋든 뭐 안 좋든 대개 이 10만 원이 대개 <laughs> 일반적으로 이제 하고 또 조금 어렵고 뭐 이러면 뭐 거리가 멀고 이러면 한 5만 원, 10만 원 이제 거의 다 한데 5만 원 어쩌다 있고 뭐 이래요. 근데 20만 원은 이 뭔가 이렇게 가깝고 좀 뭔가 이렇게 친해야 20만 원 이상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화해가지고 얘기했더니 그 목사님이 자기가 정하기를 이게 그 큰 교회 목사님 애경사, 예? 또 살만하고 이렇게 괜찮은 분한테는 10만 원 이렇게 하기로 했대요. 근데 이렇게 어렵고 조금 그런 분들한테는 20만 원 또 그 이상 이렇게 하기로 자기가 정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고맙다 그랬는데 사실 그런 태도가 필요하죠. 예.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것을 현대인의 성경은 이기적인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아까 현대인의 성경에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가 버릇 없이 행동하지 않으며라고 번역을 했는데 그게 조금 더 뉘앙스가 좀 강하게 들어오는데 여기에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기적이라고 이렇게 또 번역을 했어요. 이기적이지 않다. 사랑은 이기적이지 않다. 모든 사람들은 자기 중심으로 살고 조금 더 좀 부정적으로 어감이 안 좋게 표현하면 이기적으로 이렇게 살려고 합니다. 그죠? 근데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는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한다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그런 이기적인 모습에 대해서 우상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걸 뭐 자아주의 그런 표현도 씁니다. 이 영어 성경에 보면 자기 유익을 구치 않는다고 하는 표현을 여러 가지로 번역하고 있는데 좀 그럴듯합니다. 이해하기 쉬운데 이 NASB 영어 성경에 보면 자신의 유익, 자신의 이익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근데 NIV는 자기를 추구하는 것, self-seeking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NLT는 자신의 길, 또 NKJ 번역본은 is one, 자신을 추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버나드라고 하는 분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으면 그 벌로 자기의 노예가 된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으면 그 벌로 자기의 노예가 된다. 자기 유익, 자기 욕심, 자기 소원과 필요, 자기의 감정과 편리, 자기 소견의 노예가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모든 것이 자기예요. 자기 중심이에요. 자기 이익, 자기 편한 거, 자기 즐거운 거, 만사를 자기 중심으로 사는 사람들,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물론 세상에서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 그런 삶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3장 5절 그 절반만 살펴보았는데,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이 두 단어, 무례히 행치 않는 것, 그리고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않는 것, 그것이 사랑의 속성이라는 것, 특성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깊이 음미하면서 우리 성도들 간에 또 가족들 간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자기 유익을 구치 아니하는 그런 사랑으로 서로 섬기고 서로를 돌아보시는 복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치 아니한다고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사랑한다고 생각하고 말하면서도 무례히 행하며 자기 유익을 구한 적이 너무도 많이 있었습니다. 저희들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다른 사람들을 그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주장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